한미 관세 협상의 후속 조치로 미국산 사과 등에 대한 검역 절차가 개선된다는 소식에 사과 농가들이 비상인데요. 실제 수입으로 이어진다면 특히 사과 주산지인 경북은 직격탄을 맞을 수 있어서 대책 마련이 시급해 보입니다. 이지은 기자의 보도입니다.
영천과 포항 과수원에서 사과를 생산하고 있는 신종협 씨. 삼십 년 가까이 재배 기법을 발전시켜 경북 농업 명장으로도 지정됐습니다. 하지만 이상기후 등 재난에다 미국산 사과 수입 가능성까지 겹치자 불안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불과 이, 삼 년, 일, 이 년 후면은 많은 사과들이 생산될 거라고 생각됩니다. 거기다가 수입해서 뭐 이렇게 어떻게 하겠다는 거는 완전히.
미국산 사과의 경우 국내 검역 절차를 아직 다 통과하지 못해 수입이 이루어지지 않고 있는데, 최근 한미 관세 협상 후속 조치로 검역 절차를 개선하기로 하면서 시장 개방 가능성이 커졌습니다.
우리나라 과수산업에서 사과가 차지하는 비중이 이십삼 퍼센트가 됩니다. 미국산 사과가 수입이 된다면 사과산업 붕괴는 물론이고 타작목 전환으로 인해서 과수산업 전체가.
특히 경북의 경우 전국 사과 생산량의 육십이 퍼센트를 차지하는 최대 주산지인 만큼 그야말로 직격탄이 예상되는 상황. 지역 정치권도 토론회를 열며 정부의 보호책 마련을 촉구했습니다.
통상조약법에 대해서 조약법이라든지 이런 검역 관련된 식물검역법이라든지 이런 것들에 대한 개정안들을 이미 제출해 놓은 상태고 이걸 지금 추진 중에 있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사과 재배 농가들이 위기감을 떨쳐버릴 수 있는 실질적 장치 마련을 요구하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KBS 뉴스 이지은입니다.